다양한 기술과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이용해서 메시지를 가능한 한 명확하게 효과적으로. 여기에 이제 키 메시지 담겨 있어요. 다양한 기술. 그죠? 이 기술적인 측면이 디지털적인 측면이 좀 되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 부분은 하루 이틀 만에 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요즘은 글박스라든지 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책자나 교재에서 CD로 제공하는 게 무척 많습니다. 예, 시중에 책 찾아보시면. 그래서 굳이 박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안 만들으셔도 돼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요. 자, 커뮤니케이션 도구. 이게 이제 verbal, non-verbal, 언어적, 비언어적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프레젠테이션을 진행을 한다라는 관점이고, 구두적인 전달도 있겠고요. 제스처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됩니다. 그죠? 그런 부분들. 그리고 메시지를 가능한 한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남들이 이해할 수 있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관점이고요. 그리고 효과적으로 결국에 아, 오늘 저런 내용이었구나, 오늘 이런 내용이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후지 제록스에서는 한정된 시간 내에 전달 설득, 예, 모 선생님이 전달하고 설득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보시면 판단과 의사결정까지, 예. 이 다 나와 있어요. 망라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프레젠테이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컨텐츠, 얼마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예시와 사례들, 풍부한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컨텐츠적인 분야 and skill이죠. 이걸 잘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가능한 한 쉽게 편안하게 풀어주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이 초보 presenter가 하는 부분들은 쉬운 걸 굉장히 어렵게 들어가요. 중급 정도가 되면 어려운 걸 어렵게 풀어요. 고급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어려운 걸 굉장히 쉽게 얘기하는 사람. 우리나라 같으면 누굴까요? 에디톨로지를 만든 김정훈 박사, 김정훈 교수. 굉장히 재밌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내용 쏙쏙 들어와요. 그런 부분들. 반드시 힘들어할 필요는 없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컨텐츠와 스킬이 결합된 하나의 드라마를 찍는 과정이 프레젠테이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그러면 비즈니스 성공과 프레젠테이션은요, 지식을, 방침을, 제안을, 서비스를, 기술을, 보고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부분인데요. 결국에 내가 뭔가를 제시한 부분들에 대해서 신뢰를 형성시켜줍니다. 정갈한 내용과 형식을 취하기 때문에. 그 다음 코스트 자체가 절감됩니다. 사람을 만나고 대면하는 것보다 여러 명 사이에서 내가 만들어서 준비한 부분들. 그리고 발표자 스스로 자기 개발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